안녕하세요. 이번 주 소식은 유엔 본부에서 전해드립니다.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모파뉴스에 찾아왔는데요. 한국의 유엔 안보리 비상임이사국 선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지난 6일 우리나라는 뉴욕 유엔 본부에서 실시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이사국 선거에서 2024-25 비상임이사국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란 국제평화 및 안전 유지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을 갖는 기관으로 국제평화 안보를 위협하는 여러 분쟁에 대해서 해결책을 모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여러 방면에서 국제평화 유지 활동에 힘쓰면서 보편적 가치와 국제규범을 수호하는 역할을 강화하고자 했고, 그 결과로 이번에 비상임 이사국에 선출되었습니다. 앞으로 안보리가 적극적인 평화 유지 활동을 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6월 첫째 주 위클리 모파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